오늘도 나는 당신 앞에 기도자리에 앉았습니다. 기도는 당신의 얼굴을 구하는 거라고 말씀하셨고 그 말씀 앞에 무릎 꿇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도 당신의 얼굴을 구하고 드러나고 나타난 당신의 그 얼굴을 향해서 그 말씀의 표면을 통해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을 인식하고 알아갈 수 있어서 이제 그것이 나에게 법이 되고 그것이 나에게 씨앗이 되어지고 그 말씀이 나에게 생명이 되어서 그 존재 자체가 나와 함께하는 그것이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 얼굴을 대면하는 것입니다. 그 말씀 앞에 무릎 꿇는 것입니다. 오늘도 그 말씀 앞에 무릎 꿇고 아버지를 구하며 그 수면에 운행하시는 그 물들의 겉에서 운행하시는 아버지의 얼굴을 오늘 또한 이 시간 무릎 꿇어 배움나이다. 그것만이 나에게는 무기가 되어 주시고 그것만이 나에게는 오직 예수님만이 나에게는 생명이 되어 주셔서 그 예수께서 인도하는 그 길, 그 말씀이 인도하는 나에게 표면으로 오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말씀이 나의 생을 좌지우지하며 이끌어가는 것을 배움나이다. 그리하여 이제 내 안으로 당신이 좌정하시고 이제 그 말씀은 나에게 지혜가 되어 주셔서 그 지혜로 아버지 하나님 능력이 되어 주셔서 그 능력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의 그 힘이, 그 능력이 나를 이끌어가는 그 삶으로 내가 오늘 하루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은 알레프로 당신을 드러내셨고 당신은 여호와라는 해로 당신을 드러내셨고 루아라는 영의 모습, 성령의 모습으로 우리 안에 지혜가 되시고 이제 그 지혜의 능력의 힘이, 그 손이, 그 아버지의 일하심이 나를 좌우하셔서 내가 항상 주님을 떠나지 아니하고 아버지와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당신 존재를 그렇게 드러내셨건만 인간들은 그 주님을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카프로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그 손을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그 손의 능력을 인간들은 인정하지 못하고 자신의 힘으로 자신의 노력으로 살아가고자 했고 내가 추구하고 내가 원하는 것들 안에 아버지 하나님 만족하며 살아가라고 했던 그 지난 날들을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회개합니다. 아버지, 내가 겉길로 갈 때 하나님은 항상 옆에서 안내자 되어 주시고 여러 가지 모습으로 당신을 계시하시면서 깨달으라고 알으라고 계시하시는 그 사랑 앞에 다시 한번 무릎 꿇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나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늘에는 아버지로 알레프로 계시고 또 하늘에는 말씀으로 여호와 하나님 해와 바브와 자인의 속성으로 드러내시고 하늘에는 성령의 모습으로 헤이트로 이제 지혜이신 테이트와 요드로 성령 당신을 드러내셔서 이제 땅의 아들로서 받아들인 카프로 이제 영과 또한 예수와 그리스도가 어떻게 아버지 땅에서 당신의 삶을 실체적으로 드러내고 있는지를 확증시켜 주셔서 이제 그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실제로 확증되어진 상태, 그 보여진 상태, 그것이 완전한 탑으로 이루어지는 것, 이것으로 하나님의 모든 계획과 의중과 의도는 마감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 아버지 하나님은 다시 우리를 알레프로 천천으로 이끄시고 수천을 산출하시는, 그래서 우리가 또한 그 길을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서 그 길을 또 하나의 작은 예수로서의 삶을 걸어갈 때 이제 비로소 그것은 만만입니다. 그래서 사울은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라고 그 말씀을 인용하여 주셨음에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여, 당신께서 드러내신 그 모든 은혜의 말씀을 오늘 또한 이 안에 아버지 그대로 수용하여서 아버지 하나님은 알레프로 베이트가 되시고 기멜이 되시고 이제 달레트가 되어서 아버지 하나님 당신의 모든 계시의 영역을 예수 그리스도에 쏟아부으시고 아버지 하나님 성령 안에 쏟아부으셔서 이제 실존으로 드러내신 당신이 어떻게 내 안에서 역사하시는지를 이제 받아들인 자에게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일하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이제 당신이 내 안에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모든 것들을 드러내게 하셨사오니 예수 그리스도를 모셔드린 이 속성이 하나님 그대로 존재가 되어서 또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사옵나이다. 아멘.